네, 6월 5일 목요일입니다. 비트코인 10만 4천 달러 마이너스 2%, 고래들은 매수로 다시 돌아섰는데 블랙록 ETF 쪽에서 매도 나오고 있습니다. 작년 1월 ETF 상장 이후 매수한 투자자들이 1년간 lock up되어 있다가 일부 자금들 현금화 시작을 했고요. 비트코인도 11만 2천 달러 전고점 넘기는 상승 나왔지만 나스닥보다 먼저 오른 감이 있고 나스닥 횡보 가능성에 비트코인 신규 매수보다는 팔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더리움 2600불 마이너스 1%, 2400불 내리면서 고배율 롱 포지션 다 청산시키고 올라왔고 블랙록 포함 ETF 세력들이 비트코인은 팔아도 이더리움은 꾸준히 매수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dominance가 9.2%로 하루 전보다 더 올랐고요. 비트코인 dominance는 그대로인데 이더리움 dominance만 상승한 걸로 리플, 솔라나 이하의 알트코인들은 마이너스 2% 이상 하락을 했습니다. 블랙록에서 이더리움까지는 ETF 상장되어 있어서 블랙록 자금 들어오고 비트코인하고 키 맞추기 한다지만 SEC 새 의장은 당장에 리플, 솔라나 ETF 통과를 안 시켜주고 시간은 더 걸릴 수가 있죠. 비트코인을 첫 번째 살려놓고 현재는 이더리움을 끌어올리는 중입니다. 이더리움도 전고점 4100불까지 많이 남아있는데 리플, 솔라나 키워줄 만한 당장의 여력이 없다는 거죠. 그리고 코인시장 빅 뉴스 나왔습니다. 미국 1등 금융사인 JP모건에서 비트코인 ETF 기반으로 해서 대출할 수 있게 서비스를 만들었다 블룸버그 소식이 났고요. 비트코인 가격이 안정적으로 오를 것이라는 판단이고 혹시라도 비트코인 가격 떨어지면 대출금 못 갚는 투자자들 비트코인까지 싹 쓸어가겠다는 전략인 거죠. JP모건 CEO 제이미 다이먼은 비트코인 강력하게 비판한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에는 비트코인보다 방산업체 주식 총알을 더 사야 된다 강조를 했고요. 그런데 제이미 다이먼은 나스닥 비트코인 23년 반등 시작 때도 꼬시기 반등이다 대폭락 온다고 오판하면서 감 떨어졌다고 시장에서 크게 주목을 못 받고 있습니다. 블랙록 피델리티 코인 ETF 만들어서 승승장구하고 주가도 급등하는데 JP모건 코인 자체 코인 만들어서 하는 척만 하다가 이제는 코인 비판으로 돌아섰고요. 코인 ETF 시장은 블랙록 피델리티 아크인베스트가 꽉 잡고 있고 들어와봤자 경쟁력 없다고 판단하니까 코인 담보 대출 상품 만들어가지고 이익을 간접적으로나 챙기겠다는 전략이죠. 기존에 바이낸스가 하던 코인 대출을 JP모건에서 하고 있습니다. ETF 중에서도 일부 고액 자산가 대출해주고 블랙록의 비트코인 ETF 우선적으로 대출해준다고 하고요. 안정성 높은 비트코인 ETF에 먼저 서비스를 시작을 하는 거죠. 그리고 비트코인 ETF 자금 진입 속도를 보면 블랙록에서 5월 30일 430 million, 6월 2일에도 130 million이나 빠져나갔습니다. 거기에 피델리티나 아크인베스트는 5월 말부터 꾸준히 빠져나가는 여기 빨간색 라인 볼 수가 있고요. 토탈로만 봐도 28일까지는 자금이 들어왔지만 5월 29일, 6월 2일까지는 300 million, 600 million, 200 million씩 빠져나가는 자금이 상당하다는 점도 알 수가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당장에 직전 고점 못 넘기고 랠리를 지속 못하는 메인 이유가 되는 거죠. 하지만 상반되게 이더리움은 5월 27일부터 블랙록 이더A ETF 통해서 32 million, 52 million, 50, 70, 48, 77 계속해서 자금 진입이 되고 있고요. 2등 피델리티로도 자금 진입되고 있는데 블랙록보다 피델리티 쪽이 기관 투자자들이 확실히 많습니다. 기관 투자자들 토탈로만 봐도 90 million, 70 million, 78, 109 million으로 갈수록 이더리움을 더 많이 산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이더리움 차트 월봉으로 보면 핵심 저항라인이 주봉상 200일선 뚫고 상승한 모습입니다. 역대 이더리움이 주봉상 200일선 아래로 떨어졌을 때는 패닉 셀 크게 하락 온 적이 많았었지만 이렇게 200일선 돌파하고 상승을 했을 때는 22년 여기 구간이나 24년 ETF 쌍봉 나오기 전까지 크게 상승했다는 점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6월에도 이더리움이 음봉 마이너스로 전환 안 하고 양봉으로 종료된다면 7월, 8월 전고점 회복하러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고요. 그리고 머스크 지난주 백악관 도지 효율부서 수장 사퇴하고 테슬라에 전면 집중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뒤끝이 남아있는지 일주일도 되지 않아서 트럼프 정책에 반대되는 발언을 했고요. 때문에 테슬라 주가도 마이너스 3.5% 내리고 애프터장에서도 1% 가까이 내렸습니다. 트럼프의 감세한 정책이 미국 파산하게 만들 것이다. 미안하지만 나는 더 이상 참을 수 없고 감세한 정책은 너무 터무니없으며 낭비로 가득 찬 미국 의회 예산안은 역겹고 혐오스럽다. 강력하게 비판을 했습니다. 이에 대해 백악관은 머스크의 비판이 별리 아니다. 개인적인 의견일 뿐이다. 일축을 했고요. 트럼프는 일론 머스크가 이 법안에 대해서 어떤 입장인지 이미 알고 있다. 대통령은 일론 머스크 이야기한다고 해도 의견을 바꾸지 않는다. 백악관 대변인이 일축을 했습니다. 일론 머스크 이런 발언은 기업가로서 정부 정책에 반대하는 개인 의견일 뿐이고 한편으로는 도지 효율부서에서 트럼프가 계속 지원을 안 해준 것에 실망을 한 거죠. 머스크 수장에서 해임시킬 필요까지는 없었고 옆에 두면서 일론 머스크 지원도 가능을 했죠. 머스크가 트럼프 대선 레이스에서는 효과적인 역할을 했지만 트럼프 대통령 된 다음에는 대통령과 주변 측근에게는 부담스러운 존재였습니다. 때문에 도지 수장 해임되면서 토사구팽 단 게 아닌가 분석도 나오고요. 트럼프의 전략은 도지 효율부서로 비용 축소 처음에 시키려고 했는데 주변에 잡음이 너무 많고 주가 폭락, 지지율 하락 같은 이슈가 따라다니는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쉽게 말해서 머스크는 절약해서 미국 재정을 건전하게 만들어 가야 된다 이야기를 했지만 트럼프는 생활비 절약보다는 외부에서 돈을 더 벌어야 된다는 전략인 거고요. 절약하면 장기적으로는 좋을 수 있지만 단기적으로는 먹을 거 못 입고 입을 거 못 입으니까 답답한 거죠. 대통령 임기도 트럼프 이미 2회차로 재선도 더 이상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4년 안에 성과를 확실히 만들겠다는 입장입니다. 트럼프 1기 때는 법인세 감세까지만 했고 2기 들어서 개인 소득세까지 확실히 줄여서 미국 내 소비를 더욱 활발하게 만들겠다는 전략인 거죠. 대신 트럼프 감세로 인해서 미국의 부채는 일론 머스크 말한 것처럼 급증하게 됩니다. 하지만 트럼프 부채 한도 폐지 통해서 더 많은 자금을 찍어내겠다는 거고요. 이런 천문학적인 부채는 결국에 미국 채권 가격이 떨어지진 않으나 가격이 방어가 됩니다. 그러면 기존에 일본, 영국, 중국에서 채권을 더 사줘야 되는데 그렇게까지는 안 되고 코인 육성해서 채권 가격을 방어해주겠다는 트럼프의 전략인 거고요. 머스크의 입장은 이해가 가지만 미국이 이미 글로벌 1등 국가이고 코로나 이후 미국 잘 따라오던 중국, 유럽도 주춤한 상황이라 미국 하고 싶은 대로 한다고 해도 견제할 국가가 현재로서는 없는 상황입니다. 일본, 영국, 중국이 미국 채권 많이 사주긴 했었지만 이제는 스테이블 코인, 코인 회사들이 미국 국채를 많이 가져간다면 이야기는 확실히 달라지고요. 미국이 중국, 유럽 눈치 안 보고 달러를 더 찍어낼 수 있는 거고 미국 국채 방어도 확실히 됩니다. 머스크 스타일이 개인 발언하는 정도고 정치권으로 영향을 못 미친다는 점 트럼프도 현재로서는 잘 알고 있고요. 혹시라도 트럼프 측근들 머스크 입막음하기 위해서 테슬라 견제하기 위한 조치 내리지 않을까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자율주행 허가를 미국 교통부에서 몇 달 연기하든가 이런 이슈가 나올 수 있다고 테슬라 주가는 빠진 거고요. 그리고 최근 코인시장 옵션 세력들 움직임 보면 5월 말과 확실히 달라지고 있습니다. 6월 6일, 6월 13일, 6월 27일 풋옵션 베팅 늘리면서 상승보다는 하락 올 수 있다 걱정을 더했었지만 최근 들어서는 6월 6일까지는 풋옵션 감소하고 콜옵션 상승으로 베팅이 늘어나고 있고요. 대신에 6월 18일 FOMC 이후 연준의 지속적인 금리 동결로 인해서 6월 말쯤 되어서나 하락 올 수 있다 풋옵션 베팅이 최고치에 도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초록색 롱 베팅도 결코 적지 않은 수준으로 데이터 나오고 있고요. 옵션이 계속해서 변화는 하는 거고 6월 6일, 6월 27일에 꼭 하락 오고 상승 온다 이게 아닙니다. 현재 투자자 마음가짐이 6월 27일에 하락 올 수 있다 의식을 많이 하고 있는 상태라는 거죠. 비트코인이 신고점 또다시 돌파하기는 어렵다는 마인드가 강한 거고 이런 상황에서는 거래량 줄어들고 투자자도 소극적으로 대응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거기에 6월 27일 옵션들 예상치 보면 비트코인이 11만 2천 달러 신고점 갱신도 할 수 있지만 9만 5천 달러, 9만 달러까지 또다시 떨어질 수 있다 베팅도 적지 않습니다. 특히 비트코인 청산맵 보면 10만 불 아래 9만 8천 달러까지 고배율 롱 포지션이 대거 포진했고요. 여기는 롱 포지션 다 청산시키고 다시 한 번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우리 리플 역시 3,000원 구간 잘 버티고 있는데 2.2달러까지 올랐다가 또다시 2달러 아래로 내려가는 형국이고요. 이더리움 ETF 먼저 살려준 다음에 리플 솔라나 그 다음에 키워줄 수 있기 때문에 리플이 당장의 상승보다는 빠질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높아지는 겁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